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하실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서 40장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예레미야는 미스바로 가서 아히감의 아들 그달랴를 찾아가 그와 함께 그 땅에 남아있는 동족과 더불어 살았다. 예레미야가 예언해 왔듯이 예루살렘은 함락되고 시드기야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으며 백성은 바벨론 포로가 되었습니다. 예레미야는 바벨론으로 가면 안정이 되며 보호되는 삶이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때 40장 1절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게 됩니다. 바벨론으로 가지 말고 유다 땅에 머물러 있으라는 것입니다. 느부사라단 사령관이 바벨론으로 포로들을 데리고 가면서 예레미야에게 선택할 수 있도록 선대합니다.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면 보살펴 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이곳에 남고 싶으시면 남으셔도 좋습니다. 예레미야는 유다 땅에 남는 것을 선택합니다. 나는 미스바에 가서 이 땅에 남아있는 자들에게 주의 말씀을 선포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성도는 순간순간 그 길을 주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주의 말씀을 따라 자기의 욕심과 정욕을 내려놓는 자들에게 좋은 길을 선택하게 하십니다. 무엇을 선택해도 모두 좋은 길이 되며 사명의 길이 되는 길입니다. 그때 사명자 예레미야는 더 좁은 길을 선택합니다. 더 좁은 길로 하나님의 마음을 이루어 갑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주의 은혜와 사랑이 성도로 주의 마음이 담긴 길을 걷게 하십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리스도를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